요엘 제일 장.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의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울지어다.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이는 단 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음이니.
다른 한 민족이 내 땅에 올라왔음이로다. 그들은 강하고 수가 많으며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그들이 내 포도나무를 멸하며 내 무화과나무를 긁어 말갛게 벗겨서 버리니 그 모든 가지가 하얗게 되었도다.
너희는 처녀가 어렸을 때 약혼한 남자로 말미암아 굵은 베로 동이고 애곡함같이 할지어다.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끊어졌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은 슬퍼하도다. 밭이 황무하고 토지가 마르니 곡식이 떨어지며 새 포도주가 말랐고 기름이 다하였도다. 농부들아, 너희는 부끄러워할지어다. 포도원을 가꾸는 자들아, 곡할지어다. 이는 밀과 보리 때문이라. 밭의 소산이 다 없어졌음이로다. 포도나무가 시들었고 무화과 나무가 말랐으며 석류나무와 대추나무와 사과나무와 밭의 모든 나무가 다 시들었으니 이러므로 사람의 즐거움이 말랐도다.
할렐루야! 행복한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으로 채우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사모하며 오늘 주시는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새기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천삼 년 이월 대구 지하철 참사를 기억하시나요? 저는 당시 어린 나이였지만 계속해서 나오는 뉴스 특보와 매스컴을 뒤흔들었던 그런 충격적인 사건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 삼월 일본에서 발생한 규모 구 점 영의 대지진, 그 지진으로 인하여 쓰나미가 발생하였고 원자력 발전소가 폭발하였었죠. 그로 인하여 일만 명의 사상자가 발생되었고 방사능 유출로 인한 여파로 질병에 대한 위협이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세월호 침몰 사건 또한 우리를 숙연하게 만드는 참으로 안타까운 사건이었습니다.
이외에도 우리를 충격에 빠뜨린 여러 가지의 테러와 참사가 전 세계적으로 발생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번쯤 생각해 본 것이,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어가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도대체 왜 그들을 돌봐주지 않으셨을까? 왜 그들을 살려주지 않으시고 도와주지 않으셨을까? 목숨을 잃은 사람들과 가족을 잃은 사람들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었을 텐데 왜 하나님은 아무런 일도 하지 않으셨을까? 참 해석하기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당하는 고난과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아무런 일하심이 없어 보일 때 믿지 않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손가락질하고 그분의 존재를 부정합니다. 심지어 그리스도인들 또한 나에게 무관심한 것만 같은 하나님을 원망하며 신앙을 저버리는 사람 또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무관심하시고 무능력하신 분이신 걸까요? 심지어 시편 기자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팔십팔 편 십사 절 말씀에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시편의 시인은 자신에게 처한 그 고통과 고난의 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얼굴을 숨기시는 것 같고 나를 모른 척 하시는 것 같기에 하나님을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고난당할 때 하나님께서 그 어디에도 계시지 않는 것만 같이 느껴질 때가 있죠. 고난당할 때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 것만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난 중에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고난 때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고통당하는 백성들과 동행하셨고 고난당하는 자기의 백성들을 결코 떠나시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백성들을 결코 떠나시지 않으신다고 약속하셨고 우리들을 자기의 백성, 자기의 자녀라 칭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고난당하는 자기의 백성들을 결코 버리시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요엘서의 첫 시작인데요. 배경은 이렇습니다. 메뚜기 떼와 극심한 가뭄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은 큰 고난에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사 절 말씀에 메뚜기 떼가 다 휩쓸어 버려서 먹을 것이 없어 굶주려 버리게 되었습니다. 칠 절 말씀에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의 껍질이 다 벗겨질 정도로 메뚜기 떼가 그 땅을 다 휩쓸어 버렸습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함께 보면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끊어졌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은 슬퍼하도다. 밭이 황무하고 토지가 마르니 곡식이 떨어지며 새 포도주가 말랐고 기름이 다하였도다.
더 이상 먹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곡식도 포도주도 기름도 없고 땅은 가뭄으로 인하여 쩍쩍 갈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나님께 드릴 예물도 없어 소제와 전제 예배도 드리지 못합니다. 그야말로 대재앙으로 인하여 모든 백성들이 큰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큰 고난을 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내버리신 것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요엘 선지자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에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기의 자녀와 그 자녀의 자녀들, 그 후세들에게 이 큰 고난에 대해 가르치고 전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 이 메뚜기 떼의 재앙과 가뭄으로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의 대를 더욱더 이어나가시겠다라고 하시는 말씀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고통과 고난을 다 보고 계셨고 그들의 고난 가운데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엘 선지자를 통해 결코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며 절망 중에 희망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후반부에 보면 이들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할 것인지에 대한 방안 또한 말씀해 주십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고난 당하는 중에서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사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고난당할 때에 여전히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버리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고통당할 때에 그 고난에 집중하느냐, 내 옆에 언제나 계셨던 그분을 바라보지 못할 뿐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결코 나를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의 아픔과 슬픔을 하나님께 아뢰며 나아가야 합니다. 이 고난을 잘 견뎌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이렇게 끝까지 하나님만을 붙들고 간구하며 나아갈 때 우리 안에, 우리의 삶에 이러한 위대한 삶의 고백이 경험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삼십사 편 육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이 고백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욥의 고난처럼 각자에게 처한 고통과 고난의 심정과 아픔을 감히 다 이해할 순 없지만 여전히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그 고통당하는 모습을 보시고 안타깝게 여기실 하나님, 좋은 곳으로 이끄실 하나님만을 붙들고 나아갈 때 우리 안에 주님 주시는 참된 평안과 놀라운 기적의 은혜가 경험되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삶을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총과 형통한 삶이 펼쳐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의 주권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달려있는 줄 믿습니다. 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 또한 하나님의 손 안에 달려있는 줄 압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원치 않는 고통과 고난당할 때 있지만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 또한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여전히 우리를 버리시지 않으시고 이 고난 중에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를 가장 좋은 곳, 선한 곳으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붙들고 믿으며 나아갑니다. 우리 안에 그런 주님을 믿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이 세상 그 무엇 그 누구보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너와 같이 있고 싶어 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